여러분, 헬스장 가면 꼭 한 번씩은 올라가 보는 기계 있죠? 바로 인바디입니다. 다들 그냥 좋은 체중계 만드는 회사 정도로 생각하시는데요. 사실 이 기업의 진짜 모습은 완전히 다릅니다. 오늘 하드웨어 회사를 넘어 글로벌 데이터 기업으로 변신하고 있는 인바디의 진짜 투자 가치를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인바디 기계 위에 서면 단순히 몸무게만 나오는 게 아니죠. 근육량, 체지방률, 심지어 부위별 데이터까지 정말 상세하게 나오잖아요. 바로 이 데이터가 모든 이야기의 시작점입니다. 이건 그냥 체중계가 아니에요. 우리 몸을 데이터로 읽어내는 장치인 거죠.
자, 바로 이 지점이 핵심입니다. 인바디는 이미 있는 체중계 시장에서 싸우는 게 아닙니다. 체성분 데이터라는 걸 이용해서 건강관리나 의료진단 같은 아예 새로운 시장을 통째로 만들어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품을 파는 게 아니라 데이터 솔루션을 파는 회사라는 거죠.
그럼 인바디라는 기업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 이 5가지 흐름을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먼저 이 회사의 진짜 비즈니스 모델이 뭔지 보고 이걸 어떻게 성장시키는지, 경쟁자는 왜 못 따라오는지, 그리고 앞으로는 뭘로 돈을 벌 건지, 마지막으로 현재 투자는 어떤 의미인지 순서대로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포인트는 인바디를 더 이상 하드웨어 회사로 보면 안 된다는 겁니다. 사업의 무대는 이미 한국이 아니라 전 세계고요. 기계를 파는 걸 넘어서 데이터 기업으로 완전히 탈바꿈하고 있습니다.
이 숫자를 한번 보세요. 전체 매출의 무려 83%가 해외에서 나옵니다. 이게 뭘 의미하냐면요. 인바디는 그냥 국내에서 잘 돼서 해외로 나간 기업이 아니라 처음부터 글로벌 시장을 보고 설계된 비즈니스라는 뜻입니다. 사실상 글로벌 기업인 거죠.
이게 정말 대단한 전략인데요. 남들이 만들어 놓은 시장에 들어가서 경쟁하는 게 아니라 아예 시장 자체를 새로 만들어 버리는 겁니다. 고객들한테 가서 이런 데이터가 왜 필요한지 아세요? 이걸로 이런 것까지 할 수 있어요. 라고 하나부터 열까지 가르쳐 주는 거죠. 물론 훨씬 힘들지만 일단 성공하면 그 시장의 주인이 되는 겁니다. 아니, 근데 말처럼 쉽지 않잖아요. 없던 시장을 만든다는 게. 도대체 어떻게 이건 성공시켰을까요? 그 비밀이 바로 인바디만의 아주 독특한 영업 방식에 있습니다. 바로 교육 기반 직접 판매라는 건데요. 인바디 경영진이 직접 한 말입니다. 생각해보세요. 그냥 물건 떼다 파는 유통업체한테 이 제품이 왜 필요한지 고객들한테 교육 좀 시켜주세요 라고 하면 그게 될까요? 안 되죠. 그래서 비용이 좀 더 들더라도 우리 직원들이 직접 가서 설명하고 설득하고 교육하는 방식을 고집하는 겁니다.
이 과정이 한번 돌아가기 시작하면 마치 바퀴가 굴러가면서 저절로 속도가 붙는 것처럼 선순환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일단 현지 법인을 세우고 똑똑한 현지 전문가들을 뽑아서 교육해요. 그분들이 병원이나 피트니스 센터를 찾아다니면서 고객들을 교육하면 "어, 이거 진짜 필요하네?" 하면서 수요가 생기기 시작하죠. 그렇게 매출이 터지면 그 돈으로 더 많은 전문가를 뽑고 더 공격적으로 시장을 키우는 겁니다. 자, 그럼 이런 질문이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기계 자체는 따라 만들기 쉬운 거 아니야? 맞습니다. 기계 자체도 물론 중요하지만 인바디를 아무도 따라오지 못하게 만드는 진짜 무기는 따로 있습니다. 인바디의 진짜 경쟁력, 바로 이겁니다. 겉모습은 비슷하게 흉내낼 수 있어요. 하지만 기계 안에 들어있는 독점 알고리즘, 그리고 지난 수십 년 동안 전 세계 수많은 사람들에게서 쌓아온 엄청난 양의 임상 데이터, 이건 절대로 복제할 수가 없습니다. 이게 바로 인바디의 핵심 자산이죠.
이 방대한 데이터가 경쟁자들이 절대 넘어올 수 없는 아주 깊고 넓은 경제적 해자, moat 역할을 하는 겁니다. 특히 사람의 건강과 직결되는 의료시장에서는 정확도와 신뢰도가 생명이잖아요. 데이터도 없이 대충 만든 저가 복제품은 아예 명함도 못 내미는 거죠. 중국 같은 시장에서 저가 제품이 쏟아져 나와도 인바디가 프리미엄 병원 시장을 꽉 잡고 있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자, 이렇게 강력한 무기를 가지고 인바디는 앞으로 어디에서 더 큰 성장을 만들어낼까요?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바로 글로벌 그리고 메디컬 시장입니다. 그 성과가 가장 잘 나타나는 곳이 바로 미국 시장입니다. 약 1,500억 원 규모로 추정되는 미국 시장에서 인바디는 이미 40%가 넘는 압도적인 시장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교육 기반 시장 창출 전략이 세계 최대 시장인 미국에서 완벽하게 통했다는 증거죠. 근데 더 중요한 건 매출의 내용입니다. 미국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매출처가 어딜까요? 바로 의료 채널입니다. 38%나 되죠. 이게 뭘 의미하겠어요? 이제 인바디는 더 이상 헬스장 기계가 아니라 까다로운 미국 병원에서도 인정하는 의료 장비 기업이 되었다는 뜻입니다.
앞으로의 성장 스토리도 아주 명확합니다. 이미 성공한 미국과 유럽의 병원 시장을 더 깊숙이 파고드는 동시에 이제 막 성장이 시작되는 중남미나 아시아와 같은 신흥 시장을 적극적으로 공략하는 거죠. 여기에 6년에서 8년마다 돌아오는 안정적인 교체 수요까지 있으니 성장의 기반이 아주 탄탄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전 세계로 사업을 확장하려면 돈이 들겠죠. 당연히 선행 투자가 필요하고요. 이 부분이 최근 재무제표에 좀 나타나고 있습니다.
최근 실적을 보면 좀 이상한 점이 보입니다. 매출은 계속 늘고 있는데 작년 하반기부터 영업이익은 오히려 줄었어요. 어? 이거 성장에 뭔가 문제가 생긴 거 아닐까? 라고 생각하실 수 있죠.
하지만 이건 문제가 생긴 게 아닙니다. 오히려 미래의 더 큰 성과를 위해서 회사가 의도적으로 단기 이익을 포기하고 전략적인 투자를 하고 있는 겁니다. 눈앞의 이익보다 더 먼 미래를 보고 돈을 쓰고 있다는 뜻이죠.
그럼 도대체 어디에 돈을 쓰고 있느냐? 바로 앞에서 설명드렸던 직접 판매 엔진을 전 세계적으로 더 빠르게 돌리기 위해서입니다. 해외에 새로운 법인을 세우고 작년 하반기에만 현지 전문가를 90명 가까이 새로 뽑는 등 성장의 엔진에 그야말로 기름을 붓고 있는 거죠. 자, 이 모든 조각들을 맞춰보면 인바디가 그리는 큰 그림이 보입니다. 단순히 하드웨어를 팔던 회사에서 데이터를 기반으로 종합적인 헬스케어 솔루션을 제공하는 기업으로 완전히 진화하는 것. 이게 바로 인바디의 장기적인 비전입니다. 결국 우리 투자자들이 던져야 할 질문은 이겁니다. 인바디는 과연 하드웨어 제조업체라는 껍질을 깨고 글로벌 헬스케어 시장을 지배하는 데이터 기업으로 성공적으로 변신할 수 있을까요? 마지막으로 꼭 말씀드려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오늘 이 내용은 특정 종목을 추천하기 위한 것이 절대 아닙니다. 따라서 투자 판단의 직접적인 근거 자료로 삼기에는 적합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모든 투자에 대한 최종적인 판단과 그에 따른 책임은 전적으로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을 반드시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